어, 이분도 오시는 거예요?
네, 오시게 됩니다.
대박이다. 이분은 제가 에스코트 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아, 위험, 좀 위험한데.
반갑습니다. 오늘은 되게 특별한 데 왔어요. 아, 첫 회 때부터 말했잖아. 패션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우리 세대 때 무조건 디젤 매니아였어요. 디메 출신으로서 아, 가슴이 끓는데 글로벌 미디어사 WWD 코리아에서 하는 우리 런웨이투서울 패션쇼에 왔습니다. 봤을 땐 내가 런웨이를 뛸 것 같잖아. 그래도 존중해드려야 되니까 <laughs> 너무 크게 웃지 말라고. 런웨이를 뛰지 않고 스텝으로 업무를 하러 왔습니다. 모델분들 많고 멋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좀 떨리는 것도 있고 오늘도 역시나 오징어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떨지 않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패션 트렌드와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전하는 글로벌 미디어 WWD 코리아. 뭐랄까 약간 프리미어리그 입장하는, 챔피언스리그 입장하는 선수 같지 않습니까? 이 패션쇼는 사실 작년에도 와보고 많이 왔지만 이 스텝으로 온 건 처음입니다. 되게 설레는데 한번 좀 둘러볼게요. 이 딱 보면 야, 이거 봐, 이거 이거 이 느낌이 오잖아. 셀럽의 냄새. 제가 가보겠습니다. 이제야 나에게 맞는 공간을 찾아온 느낌이네요. 이렇게 올라가서 삼백육십 도로 찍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 나오나요? 너무 큰가? 약간 지드래곤보면 앉아서 찍던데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우리 하는 김에 참여하는 브랜드 옷 빌려 입을까? 오케이, 가보자! <clears throat> 아, 포즈가 어색한데? 이거 누르면 돌아갑니다. 오, 됐어. 야, 씨, 약간 이렇게.
Then walk with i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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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ll just keep dropping it. Like there's no stopping it. Then walk with it. La la la.
세훈님 뭐 하시는 거예요?
어, 깜짝이야. 어, 어, 예.
일하러 가셔야죠. 빨리 나오셔야죠.
아니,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어, 죄송해요. 어, 나, 어우.
세훈님, 이제 오늘 일을 해야 돼서 일단 스텝 먼저 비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어, 감사합니다.
네, 착용 먼저 하시고.
이야, 아, 예. 약간 이렇게 스텝 이런 거 좀 되게 있어 보이잖아요.
네.
<laughs> 아, 근데 지금 막 되게 정신없는 것 같은데 혹시 제가 어떤 걸 좀 해야 될까요?
네, 오전에는 저희가 이제 패션쇼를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후에는 이제 멀티샵 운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멀티샵? 패션쇼 하는데 저기서 뭐 같이 뭐 굿즈 같은 거 파나 봐요.
네, 이번에 런웨이에 참여하는 브랜드들 굿즈를 만들어서 리미티드 에디션을 멀티샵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대박이다. 아, 그럼 여기서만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오, 그런 건 진짜 막 한정인데 제가 되게 그 좋아해가지고.
아, 이따 가실 때 또 하나 구매하시면 좋을 것
네, 미리 사놔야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같아요. 업무를 좀 진행해야 되는데 패션쇼 좌석이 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좌석에
아, 막 이렇게 여, 막 셀럽들 앉으시니까 쫙 이렇게 막.
셀럽분들 예약 좌석을 좀 비치하는 걸로 업무를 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대박. 예. 오, 제가 해도 되나요? 너무 중요한 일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음.
오늘 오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순서대로 착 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아, 이렇게 약간 좀 좌석 배치하는 게 약간 뭐 그런 기준 같은 게 있나요?
저희가 이제 오시는 분들을 이제 셀럽분들이나 아니면 연예인분들 그리고 좀 패션에 관련된 관계자분들을 우선적으로 좀 초청을 드리다 보니까 오시는 분들이 또 자리에 거스르지 않게 좀 배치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네네네. 예. 네. 아. 네네네. 아. 패션쇼 같은 거 하면 맨날 이렇게 또 앞에 찍히시잖아요.
그분들 딱 어떻게 보면 바이럴 효과를 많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죠.
맞아요, 맞아요. 아, 이 패션쇼가 되게 목적이 다양할 것 같은데 이번 런웨이의 특별한 뭐 목적이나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저희 런웨이 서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좀 촉망받는 브랜드들 그리고 좀 이제 어, 초청 브랜드로 모실 수 있는 좀 대단한 브랜드들을 이제 보셔서 저희가 뭐 현장 매출도 좀 쟁할 수 있는 부분들과 그리고 브랜드와 저희와 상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신경 쓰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오시, 이번에 참여하신 일곱 개 브랜드도 그 내용에 공감해서 참여해 주시는 브랜드들입니다.
음. 네. 어, 그러면은 그 이런 패션쇼 말고 평소에는 어떤 업무를 또 주로 하시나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사를 쓰는 콘텐츠 팀이 있고 그리고 이것을 좀 오프라인적, 온라인적으로 끌어내는 기획팀이 있고요.
네. 음. 음.
미디어적으로 풀어내는 또 제작팀이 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세 박자로 나눠서 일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다 중간에 멘트를 끊었지만 어우, 되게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아, 이거 내가 알 정도인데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이분도 오시는 거예요?
네, 오시게 됩니다.
대박이다. 이분은 제가 에스코트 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아, 위험, 좀 위험한데
<laughs> 자신이 없긴 한데 오늘 제 오오티디 한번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력을 많이 보이긴 했는데 아, 패션쇼를 준비하는 것보다는 모델을 쓰셔야 되지 않을까.
네네네. 보면은 패션쇼 같은 경우에는 왜 스태프분들은 블랙을 많이 입으시잖아요. 블랙을 입는 약간 이유 같은 게 있나요?
어떻게 보면 저희는 모델이 드러나야 되고 저희는 반대적으로 죽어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봅니다.
아, 그치 그치. 새로운 옷이 나오고 모델들이 나오는데 스태프들이 너무 튀면은 그죠? 색이 또 어, 저, 저 약간 너무 좀 튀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앙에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제가 이따가 들어가서 저 구석에서 좀 하고 있겠습니다.
너무 할 게 많다 보니까 이제 다시 일하러 가야 돼서 일하러 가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네.
어, 멋있다. 옷 자르는 분이 진짜 많단 말이에요. 공통된 포인트 이런 게 있을까요?
각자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다.
그 오늘 본인의 이 스타일 중에서 나의 아이덴티티가 여기에 집결이 돼 있다. 아, 네.
파워숄더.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 이거 찔릴 느낌이야. 이거 브랜드 어디예요? 아, 야, 어쩐지 때깔이 다르구나. 촬영하실 분 사진 찍어드립니다. 사진 찍어드려요. 사진. 아, 생각보다 사진 촬영을 잘 안 하시네.